가자! 소리 질러! <laughs> 맹파 맹파 맹파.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 아, 반갑습니다. 아, 예. 오늘은요 제가 사녹에서 아, 예, 오늘은요 제가 사녹에서 기어만 다녀가지고 탑텐 안에 들어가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저만 잘 보고 따라 하시면요, 여러분 뛰지도 않고요 기어만 다녀도 탑텐 안에 무조건 들어갑니다. Follow follow me. 일단은 뭐 파밍을 해야 되겠죠. 파밍 여기 가서 노란색 여기 이제 건물 많은 여기 갑니다. 아니야, 노노노노노. 처음 내린 마을에서 파밍 안돼. 파밍도 기어야 돼. 유튜브 각을 만들려면은 크리에이터로서 파밍할 때 기어 다니는 것도 보여드려야 됩니다. 저는 후원도 진짜 물론 중요하지만은 저만의 <laughs> 만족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파밍할 때도 기어 다니겠습니다. That's okay. <clears throat> 자, 지금부터 기겠습니다. 자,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저 기어가는 거기 때문에. 자, 옷은 벗으세요. 이렇게 하면은 귀여워서 안 잡을 수도 있어. 자, 미션 도중에 크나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laughs> 기면은 여기로 올라갈 수가 없네요. <laughs> 조졌거든요. <laughs> 잠시만요. 이거 맵을 잘 바꿔야 돼. 계단 못하고 올라. 자, 그러면은 이대로 가야 되죠. 이대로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멘트파는 저는 미션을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계단도 못 올라가거든요. 와, 이런데 여기 이런 문턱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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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대박! <laughs> 거의 주원이요. 와! 오, 꿀템 나이스! 아, 좋아. Oh yeah. <laughs> Oh yeah. 와, 올라왔다. 대박 사건. 풀템이다. 와, 여기 어떻게 올라왔지? 그럼 아까도 올라갈 수 있었나? 이거 대각선으로 하니까 올라간 것 같은데. 어, 여기 계단 터졌다. 아, 여기야. 이게 마리아 빵구야. 저기는 올라가지는데 여기가 안 올라가진다고? 아, 야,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저 각도가 잘못됐다. 아, 야, 이리 올라가지네. 와, 진짜 문지 같은 게임. 오, 엠포가 나오다니. 파밍 은근 꿀인데. 오, 인간 사냥해야지.
가자! 소리 질러! <laughs> 맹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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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파. 와, 삼 렙 가봅시다. 나이스. 와, 풀템이야 풀템이야. 와, 풀템 풀템. 이거 소음기 최고지. 가템 나왔네. 이거 내가 볼 때 이거 총 한 자루만 들고 다니는 게 나아. 아, 이거 그냥 일 렙 가방 들고 이 렙 가방이 최고인데. 이 렙 가방이 최고인데. 아, 삼 렙 가방 이거 안 돼. 일 렙을 들 수 있으면 일 렙을 들자. 어, 일 렙 들어. 와냐면은, 와냐면은 이게 삼 렙 가방 너무 도톰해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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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근데 엎드리면 못 올라가는 데가 있거든요, 여러분. 엎드려서 못 올라가는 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가야 됩니다. 영자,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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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자, 근데 이게 사녹의 장점이자 단점이, 사녹의 지금 이 미션의 장점은 맵이 좁아가지고 그 시기하다는 거. 하지만 자기장이 빨리 바뀌고 억수로 막 맵 자체가 전투적이기 때문에 위험하다는 거죠. 빨리 중앙으로 가야 됩니다. 지금부터 부지런하게 움직여야 돼요. 거북이, 토끼와 거북이. 토끼와 거북이 미션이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영차, 영차, 영차.
자, 낮은 포보 실시! 낮은 포, 나, 낮은 포, 낮은 포.
오, 자기장 나이스. <laughs> 일단 다행이거든요. 여기 이제 물가 잡혔으면은 강은 어떻게 방법 없잖아. 익사해야지. 강가 건너가기 이거 나왔으면은 자기장 한 여기 걸렸으면은 익사했어야 됐어.
문디 오늘도 지렁이 키우기 하네.
아, <laughs> 철수님 또 고맙습니다. 족장님 고마워요. 이건 진짜 리얼 지렁이요. 여기까지만 딱 가고 쉬어야겠다. 자기장의 신이시여, 제발 한 번만 머리 위로 떨어뜨려 주십시오. 제발. 나이스. <laughs> 좀 더 가야 되나? 아, 이제 여기는 이제 다음번에 안 걸릴 것 같아. 여기 이렇게 걸려버리면 어떡해. 못 가는데 삼십 초 만에. 조금 더 진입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볼 때 이거 머릿속을 잘 써야 돼. 머리를 잘 써야 돼. 여기까지 가야 돼. 근데 저 건물에서 총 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아, 만약에 애가 저 창문집에 들어가면, 노핑에 애가 만약에 한 명이 들어가면 나 죽는 건데 바로. 와, 야, 여기 도로를 어떻게 지나가지? 여러분. 아, 진짜 이 여기 위로 뜨면 안 돼. 이 도로 여기 밑으로 떠야 돼 무조건. 이거 도로 못 지나가. 못 지나가. 여기 못 지나가. 여기로 가나 여기로 이렇게 뜨면 안 됩니다. 무조건 여기 남쪽.
남쪽으로 떠야 돼. 제발. 자기장의 신이시여. 자기장의 신이시여. 아, 어? 잠시만. 이거 내가 위로 총 쏠 수, 여기가 한계구나. 총을 쏠 수가 없구나. 아, 위에 두 명 있네. 이게 요쪽 각도가 총이 안 쏴져. 그거 언덕 능선 때문에. 여기 근데 총소리가 들렸는데 여기서 내려올 텐데. 이게 총을 쏠 수가 없네. <clears throat> 총 쏘지 말자 그냥. 좋아요. 어, 저기 하나. 어, 저기 하나 있다. 저 돌멩이 지금 칠십 도 저기 돌멩이 애 하나 있거든요. 아, 근데 이거 지금 자기장이 나쁘지 않게 떴긴 떴는데 이 다음 분부터가 문제네. 어, 이 다음 분부터가 문제다. 답이 없다. 저기 지금 돌멩이 지금 보이시죠? 제가 지금 제일 위험한데 쏠 수 있는 그거 에임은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지금 쏘면 안 됩니다.
우와, 자기장 좋다.
아, 또 죽창님 또 고맙습니다. 제가 지금 나를 안 쏘기를 빌어야 돼. 오케이, 지금 저기 하나, 저기 하나, 나 하나. 그러면 나머지 뒤는 여기 애 하나, 여기 뒤 있거든. 일단 뒤에 있는 애 일단 위치가 좋아가지고 일단은 모르겠어. 근데 저기 돌멩이에 있는 애가 가장 위협적이고 나한테는.
자기장.
뭡니까? 뭐예요? 여기 지금 위치는 다 파악됐습니다. 여기 뒤에 하나 있어요. 여기 언덕 위에. 여기 언덕 위에서 내려오는 애가 내를 볼까 설마? 어? 어, 쟤가 죽었다. 나이스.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애랑 쟤랑 오? 오? 헐. 발소리. 어! 대박 사건. 여기 발소리 들렸는데. 아, 저기 온다. 저 돌멩이 뒤에. 뭐야? 여기 뒤에 있어 발소리가. 저기 있다. 저기 있는데. 야, 이제이 잘하면 되겠다. 쟤 뛰면 쟤가 총 쏠 거 아니야. 오케이. 보내고 이제이 해야 돼. 나 자기장 딱 걸치거든요. 쟤도 딱 걸치나? 아, 그럼 다음번에 여기 하나, 저 돌멩이 하나. 일단 위치 확인.
오케이. 대박 대박. 도로로 나와야 돼. 아니 뭐야! 말도 안 되잖아! 와, 잡을걸 그냥. 아, 그냥 잡을걸. 아, 아 두야. 아, 현기증. 아, 현기증. 야, 이걸 어떻게 봤대? 와, 야, 저 딱 보였네. 와. <laughs> 와. 아, 야, 머리 이거 이랩 뚜껑 새 거였으면은. 아, 그냥 잡았어야 했어.